오늘은 가죽의 겉면에 본드 칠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재단판, 본드, 헤라, 그리고 접착할 가죽을 준비합니다. 가죽을 붙일 부분에 살짝 마킹해 줄게요. 디바이더로 표시해 주세요. 표시를 했다면 본드 칠을 하기 전에 가죽의 겉면에 스크래치를 내어줄 거예요. 가죽의 겉면은 맨질맨질하기 때문에 본드 칠을 해도 쉽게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칼로 살살 긁어냅니다. 혹은 거친 사포로 긁어주어도 좋습니다. 스크래치를 다 냈다면 본드 칠을 해줍니다. 본드 칠은 지난 시간에 배워봤죠? 본드 칠은 지난 시간 영상을 참고하세요. 반대쪽 가죽에도 본드 칠을 해줍니다. 본드 칠을 다 했다면 모서리를 잘 맞추어서 붙여줍니다. 본드칠 정말 쉽죠?